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중국 해외 53개국에서 불법 경찰서 120곳을 운영했다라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이 참 심각한 문제인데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국, 일본도 뚫렸다라는 거죠. 중국이 해외 53개국에서 불법 경찰서 102곳을 운영했다라는 것입니다. CNN은 이탈리아, 크로아티아 등은 정부가 공조활동도 했다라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주로 이 해외 경찰서를 설치해서 망명 인사나 반체제 자국민들을 감시하고 경우에 따라 귀국까지 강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거죠, 이거. 네, 그래서 세계 곳곳에서 반대파를 탄압하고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들은 중국에 있는 친척들을 위협하는 등 표적 인물을 구슬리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노력이 효과를 보지 못한다면 중국은 비밀 공작원들을 파견해서, 네, 만약 표적 인물들이 침묵을 지키지 않는다면 중국으로 송환될 수도 있다고 위협하는데, 이런 사례가 증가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국제간첩 제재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국가보안법은 북한을 대상으로 국가보안법을 운영하고, 그리고 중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이란이라든지 또는 그 외에 다른 나라들 한국에서 첩보 활동을 한다든지 또는 이렇게 불법 활동을 하는 이러한 국제간첩제재법, 네, 국제 스파이 제재법, 여기에다가 이제 이런 조항도 넣어가지고 이런 불법 경찰 행위라든지 이러한 것들도 우리가 막아낼 수 있는 것을 하지 않으면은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이게 또 예를 들어서 한국인들 중에서도 반중 발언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들의 공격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하라라고 제 이 채널에서도 한 2년 정도 계속 외쳤는데요. 요즘에 법무부에서 외국인 투표권 폐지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적극적으로 전개를 해가지고 외국인 투표권을 빨리 폐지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이 미국이라든지 또는 중국이라든지 러시아, 북한, 일본 각 국의 한국에 대한 각종 침해 행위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우리가 대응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일본이나 미국은 절대 외국인 투표권을 허락을 안 합니다. 한국은 외국인 투표권도 허락하고 있는 정황, 그리고 중국인들이 국적을 많이 취득하고 있는 상황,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 한국 내부에도 이 내부 간첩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이들이 중국 정부와 공조한다라면은 한국에 있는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위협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안타깝고, 우리 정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제 스파이 단속법, 국제 스파이 단속법, 그리고 국제 간첩 제재법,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이걸 실행할 그러할 게 이제 늦었다라는 거죠. 이거 빨리 시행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